명품복원입니다. 디올 레이디백 맞습니다. 자, 저희가 여러가지 작업을 하는데 생존 신고 하려고 한번 영상을 찍습니다. 너무 바빠서 계속 이런 걸 올리고 하면 좋은데 그러면 또 너무 저희가 마비가 돼서 적당히 적당히 생존 신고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핑크색이에요. 근데 오염이 이렇게 굉장히 많죠. 까진 것도 많고, 그렇죠? 얘를 그냥 염색을 하게 되면 1차원적인 방법인 거고, 저희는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서 완성도를 높여드릴 거예요. 본체 보시면 굉장히 때가 많이 껴 있어요. 모서리에서 이런 까진 부분도 많이 있고, 또 테두리 부분 까짐, 그리고 본체에도 이염이 굉장히 올라타 있고, 이쪽이 앞판의 오른쪽 부분, 퀼팅 안에 쇠이염이 굉장히 참이 움직이면서 이렇게 심각하게 손상이 가 있는 상태세요. 크리닉도 해야 되는데 그냥 붙여놓고 하게 되면 한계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저희는 각 세우기도 하면서 봉제도 하고 상단에, 그리고 도금도 하고 염색도 하고 크리닉도 하고 할 수 있는 걸 다 해서 다시 100점이 되게 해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분해된 내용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내장칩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내장칩 예쁘게 자리 잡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각 세우기도 해야 되고 하는데 일단은 1번은 크리닉이에요. 크리닉을 예쁘게 이제 완성을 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쇠이염, 본드 이런 거 많이 있어요. 그래서 쇠이염들 제거하고, 가죽을 교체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저희가 한 것 중에 가죽을 교체한 부분도 있어요. 고객님 되게 좋아하셨는데, 자, 본드 이염 제거하고 최대한 크리닉으로 뺄 수 있는 만큼 개선을 시켜야 되겠습니다. 자, 하단 쪽에도 살짝 때가 좀 있는데 그런 것도 빠질 수 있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은 손톱 스크래치는 이제 염색이 맡아서 마지막 단계에서 염색으로 진행을 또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도금 쪽은 이제 도금을 또 해야 되는 거고, 밑에 저희가 징까지 뺐어요. 그쵸? 징 4개 뺀 거 여기 있습니다. 예, 요런 것까지 저희가 빼기 위해서 또 다 이렇게 분해하잖아요. 그쵸? 이거 빼는 거 마술사니까 이런 거를 하지, 이거 빼서 이렇게 보여준 사람 있을까요? 네, 저희는 빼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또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들도 다 빼가지고, 이거 왜 안 가져왔지 제가? 예, 이 안에 동그란 거 있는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사진으로. 예, 빼놔서 얘도 지금 같이 또 도금을 해야 되고, 그쵸? 찌그러진 부분도 저희가 이렇게 봤을 때 이런 부분이 싫은 거예요. 이렇게 중간 부분 찌그러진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저희 눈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얘는 지금 좋아, 왼쪽 라인, 그쵸? 근데 오른쪽 이쪽 보면 라인이 약간 굽었어. 이쪽 부분 중간이, 화면의 중간.
휘어져서 그런 것도 펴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판 뒷판 각세우기 하면 훨씬 더 자세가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 피하지 않고 하는 게 맞다. 네, 어설픈 수선으로는 저희를 따라잡을 수 없을 겁니다. 자, 크리닉으로 최대한 때 빼서 완성도 높게 염색도 하고 펄이 들어간 염색을 살짝 하면 또 똑같아집니다. 자, 완성도 높여서 끝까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해서 한번 어디까지가 끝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래치 굉장히 많이 씁니다. 이런 것들. 그리고 저희가 보호 필름은 또 보관하고 있어서 나중에 합봉할 때 이제 도금 끝나고 나서 얘네들 합체할 때 보호 필름 겉에 있는 쪽 4개만 해드리겠습니다. 몇 개는 떼서 쓰고 계셨어요. 얘가 제일 심각한가? 이렇게 뿌옇잖아. 이런 건 뭐 닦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스크래치는 도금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런 것들 잘 챙겨서 얘도 지금 상당히 안 좋죠? 네, 이런 거라든지 예쁘게 완성해서 완성도 높은, 네, 디올 레이디백이 탄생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수리수리 마술사 엽! 디올 레이디백 풀옵션 복원한 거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저희도 정말 열심히 했고 어려운 가방이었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내용이었습니다. 1번 크리닉으로 했어요. 원색으로 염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크리닉으로 최대한 오염 있었던 걸 제거하고, 그 다음에 각세우기 오타났네. 각세우기가 뭐야? 각세우기에서 조금이라도 찌그러진 거 다 잡아드리는 작업. 그 다음에 장식을 다 분해해서 샴페인 골드 색으로 도금을 했어요. 밑에 있는 속고발, 바닥에 있는 징 4개까지 다 빼서 그 다음에 원색으로 염색을 펄로 해서 완성을 해드렸죠. 펄이 섞여 있는 핑크색 펄. 이야, 자 한번 보시죠. 어디부터 보여드려야 될까? 도금부터 반짝반짝 이게 스크래치 굉장히 뿌옇게 다 까져가지고 문제가 많았어요. 오, 예쁘게 완성이 됐고 각세우기 쫙 해서 자세 한번 보십시오. 다시 초기화. 얘는 진짜 새 거야 다시. 그리고 염색도 펄도 보시면 한눈에 와 대박이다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새까맣게 떼겨 있었던 부분들 다 지워드리고 각세우기하고 원색 펄로 염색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됐어요. 그쵸? 실도 손상 없이 잘 됐고 손잡이라든지 누가 봐도 얘는 다시 컨디션 네 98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새 걸로 이렇게 복원이 될 수 있다는 점. 밑에 있는 징 다 빼가지고 도금 다시 다 했어요. 이거 징 빼고 이런 거 되게 어렵습니다. 공정이. 자세 너무너무 좋죠? 각세우기 하고 났더니 누가 봐도 이거를 새 걸로 보지 뭐 중고라고 보겠어요?
사용하던 거라고? 네, 너무너무 예쁘게 도금하고 다 빼서 하느라고 정말 힘든 내용입니다. 이거 빼는 장비도 필요하고 가죽 손상 없이 돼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각세우기까지, 또 안감에 있는 뚜껑 안에 있는 가죽까지도 뚜껑까지도 예쁘게 완성이 됐고, 손잡이라든지 염색들 너무너무 예쁘게 완벽하게 다 됐어요. 저희가 필요한 사진만 찍는 게 아니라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디테일하게 얼마나 잘 됐는지, 자, 요런 데 부분 보시면 뚜껑 안에 열려있는 거 손바느질해서 손상도 없어요. 그쵸? 잿담수에 다 봉제가 들어가야지 요렇게 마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죠. 일반인들이 손댈 수 없는, 일반 수선집에서도 이런 거 되게 꺼려하는 내용인데 저희는 조금은 즐기는 것 같아요. 이런 어려운 부분들, 남도 못하는 거에 대해서. 쉬운 것들은 그냥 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하게 두고, 못하는 거 위주로 예쁘게 잘 완성이 돼서 다시 새거 수준으로 초기화가 됐어요. 밑에 있는 참도 보시면 때가 많이 껴있죠. 끝에 부분도 굉장히 손상이 많았어서 그런 부분들 저희가 제끼면서 요거 빼내고 염색도 잘 하고, 그쵸? 누가 봐도 얘는 다시 새 거예요. 그쵸? 요렇게 예쁘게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 마술사 명품복원으로 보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복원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십시오. 지금까지 수리수리 마술사 명품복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